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어디예요?
네, 여기는 인천의 용현동에 위치한 초고층 아파트 우방 아이유쉘 센트럴마린입니다.
아, 이 현장의 장점이 있을까요?
아, 우리 현장은 그 627 대책이 이제 미적용되는 아파트고요. 계약금이 1,000만 원만 있으면 입주 때까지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없어요. 그리고 또 가장 큰 거는 요즘은 중도금이 다 후불제 이자잖아요. 여기는 중도금이 무이자입니다. 네, 그래서 이 파격 조건으로 해서 제가 안쪽에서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현장은 지하 3층부터 지상 41층으로 두 개 동으로 구성된 초고층 아파트입니다. 네, 일단 세대 정보부터 한번 보실 건데요. 타입은 59 타입, 73 타입, 76 타입 이렇게 아파트는 세 가지 타입이 들어가고요. 일부 세대가 오피스텔로도 구성이 되어 있는데 68 타입과 80 타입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101동에는 일단 다 아파트가 들어가고요. 102동에 두 개 라인은 오피스텔이 들어가는데 뒤쪽에서 한번 보실까요? 보시면 80 타입과 68 타입 이 두 개 라인은 이제 오피스텔이고요. 오피스텔 출입구는 이제 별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파트 세대와 부딪힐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우리 현장은 101동과 102동 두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네, 남향 위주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과 통풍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우리 현장의 입지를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인천 우방 아이유쉘 센트럴 마린입니다. 현장은 이쪽에 있고요. 주변에 이렇게 신흥중, 신흥여중, 신선초등학교, 인항고교 등 원스톱으로 초중고를 누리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가까운 교통망으로는 인천의 이 수인분당선, 숭의역과 인하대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바로 앞쪽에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와 제2경인고속도로를 저희 현장 단지 앞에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가장 좋은 핵심, 인하대 부속병원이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 바로 앞쪽에 인천항 하버뷰를 만끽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현장에 이제 세대 구성으로는 59 타입, 73 타입, 그리고 76 타입이 있는데요. 현재 저희 홍보관에 만들어진 이 구경하실 수 있는 안에 유니트는 76 타입입니다. 제가 76 타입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네, 지금부터 유니트를 설명해 드릴 건데요. 현재 보시는 타입은 76 타입 30평형대입니다. 네, 제가 안쪽에서 설명 도와드릴게요. 이쪽에 이제 입구를 보시면 양쪽에 팬트리와 신발장이 있는데요. 왼쪽에는 이렇게 두 개로 된 신발장. 네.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오른쪽에는 입구 팬트리. 안쪽에 보시면은 창문도 있어서 습기 찰 염려도 없습니다. 네. 그리고 저 따라오시면 이제 작은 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굉장히 크죠? 안방만큼 되게 크게 작은 방이 이렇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창문을 보시면 굉장히 크게 창문이 설계가 되어 있어서 밖에 이런 인천항 하버뷰도 이 방 안에서도 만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공용욕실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욕조, 세면대, 변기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보여드릴 곳은 이제 거실과 주방인데요. 맞통풍을 칠 수 있는 판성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거실 같은 경우는 3베이 구조다 보니까 거실 폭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천장 또한 우물 천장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엄청 좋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30평형대로 나왔지만 거실이 굉장히 폭이 넓고 크죠. 그래서 이 부분이 저희 현장에서 제일 강조 드릴 수 있는 내부 설계이고요. 보시면은 주방도 이렇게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조리를 하실 때도 아이가 뭘 하는지 다 보시면서 요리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 왼쪽에 보시면은 세탁실이 있는데요. 세탁실이 굉장히 크게 나왔죠. 안쪽에는 공간이 넓어서 분리수거함이라든지 수납장을 별도로 놓고 사용해도 공간이 충분히 남을 수가 있어요. 네, 이제 주방까지 보셨는데요. 다음은 안방이랑 작은 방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안에 뭐 이불이라든지 뭐 옷이라든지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제공이 되고, 이렇게 그 화장대도 제공이 되기 때문에 따로 화장대를 구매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안방을 보실 건데요. 이제 안방 보시면 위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안방 발코니, 그리고 안쪽에는 실외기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안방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공간이 굉장히 넓다 보니까 충분히 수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 전용 욕실을 보여드릴 건데요.
저렇게 해바라기 부스가 설치된 샤워 부스, 그다음에 세면대, 그다음 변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현장은 627 부동산 대책이 미적용된 마지막 3억대 아파트입니다. 계약금 1,000만 원만 있으면 입주 때까지 추가 비용 없이 입주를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좋은 동호수 선점하시려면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빨리 전화 주셔야 합니다. 그럼 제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강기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